쓸만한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또 이거 메이커인가 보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쓸만한 거, 괜찮은 거 했으니까 우리 드립니다. 네. 마이크가 안 들렸어요. 네.
찬미 예수님, 네, 지금부터 다른 본당으로 떠나시는 임진교 요셉 신부님의 환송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중고등부 학생들이 신부님께 꽃다발과 간단한 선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그리고 신부님이 떠나시는 것이 아쉬워서 중고등부에서 신부님께 기념패를 준비했습니다.
임진교 요셉 신부님, 한결같은 모습으로 항상 우리 곁에서 함께해 주신 신부님, 신부님의 모습에서 세상 끝날 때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함께하는 동안 행복하였고 감사했습니다. 신부님의 앞날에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영통영덕성당 중고등부 일동.
자, 이제 신부님 선생님들이 함께 준비한 특송이 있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밀알입니다.
신부님, 네, 특송 괜찮았습니까? 네, 함께하신 신부님을 가신다니까 너무 서운하시죠? 그래서 떠나시기 전에 중고등부 친구들이 신부님과 함께하면서 궁금하게 생각하였을 딱 세 가지 하려다 딱 두 가지로 줄였습니다. 신부님, 질문해도 될까요?
네, 어떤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네.
이제 여기 중고등부잖아요.
네네.
그래서 신부님이 학교 다니실 때 좋아하시던 싫어하시던 과목은 어떤 과목인지.
아, 네. 제 전형적인 문과이기 때문에 뼛속까지 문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던 건 사회였고요. 국사나 사회. 싫어하던 건 수학이었습니다. 네.
네, 학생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네.
신부님도 싫어하시던 수학, 여러분 못해도 신부님처럼 훌륭한 분이 될 수 있습니다. 박수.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신부님이 여러 본당을 다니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본당은 어디셨는지요? 감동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뭐 여러 본당을 다녔었지요. 또 보좌 때는 분당 요한도 있었고, 거기가 가장 큰 16,000명 되는 본당이에요. 그러니까 중고등부 친구들만 한 500명 넘었습니다. 뭐 그런 데 있었고, 3본, 그 다음에 3본 보좌였거든요. 거기는 한 7,000명 됐던 본당이니까 중고등부 한 친구 한 100여 명 이상 됐던 본당이고, 그 다음에 진사리 안성으로 갔어요. 그때는 첫 주임이었죠. 거기는 중고등부 미사가 없었습니다. 있었는데 거의 한 5명 정도 되었고, 안산 선부동에 갔을 때는 이제 중고등부 교사들도 있었고, 거기는 한 20명, 한 3, 40명 정도 됐던 건데요. 그 다음에 영통 영덕에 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 영통 영덕이 가장 또 기억에 남고 가장 좋은 본당이 되겠습니다. 네.
네, 신부님, 저희도 신부님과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가시는 본당에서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며 우리 모두 힘찬 박수 보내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이거 아주 좋은데요. 왜냐하면 소감이 워낙 그 시간이 <laughs> 힘든데, 그래서 이걸로 끝나니까 좋습니다. 아무튼 어느덧 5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2016년 제가 여름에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또 중고등부 친구들 중에는 초등부 고학년이었다가 중고등부 올라온 친구들도 있고, 지금은 중고등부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중1이었다가 고2인 친구도 있죠. 그래서 우리 다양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하나 중고등부를 좀 더 잘해주고 싶었는데 이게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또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점이 아쉽고요. 또 코로나 상황 속에서 더더욱 또 우리 또 중고등부 학생 친구들과 많이 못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살다가 키가 이만한 신부님 한번 만났었다라는 그런 어떤 기억을 꼭 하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겨자씨가 돼서 큰 나무가 되기를 기도하고요. 또 아울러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신자 여러분 덕분에 기쁘게 잘 살았고요. 또 5년이 금방 갔죠? 그래도 또 뭐 금방 갔지만 혹시나 저로 인해서 또 마음에 뭔가 상처가 있으시다면 오늘로서 또 너그럽게 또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기쁘게 또 기도 중에 주님 안에서 함께 하면서 우리는 항상 어디 있든지 간에 서로를 위해 또 기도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함께 해주셨고 또 저의 또 어려운 부탁을 또 함께 잘 따라주신 우리 또 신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나가실 때 보면 작년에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작년 추계 선물이 컵, 머그컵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절대 재고 처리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씩 받으신 분들도 나가시면서 한 개씩만 가져가세요. 컵은 소모품이죠. 우리가 여기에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이지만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가실 때 학생들도 하나씩 더 한 개씩만, 집에 있는 누구 거 챙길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저게 한정됐기 때문에. 그래서 미사 오신 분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께 죄송하고, 그래서 미사 오신 분들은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그리고 또 돌아온 이제 화요일날 제가 이동하는데요. 그때 새롭게 오신 신부님은 백윤현 시몬 신부님이십니다. 우리 저 멀리 칠레에서 남미 선교를 하시다가 이제 새롭게 여기를 소임지를 받고 화요일날 오실 겁니다. 좋은 분이고요. 우리 참 저랑 같이 살았기 때문에 신학교에서 좋은 선배 신부님이셨는데 저도 본 순간에 아, 잘 됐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참 좋은 분이 오는구나 라는 그런 어떠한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간지 오면 이번에 인사이동 쭉 나왔습니다. 함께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중고등부 문제는 내고 가야죠. 끝까지. 그렇죠? 끝까지 다 하리라. <laughs> 그래서 이번 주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웠죠. 겨자씨의 하느님 뜻을 하느님 향한 믿음 안에서 잘 키워나가자. 하느님이 이미 성장을 해주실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주 문제예요. 참 지난주 문제 다 했나요? 우리 친구들? 네, 제 이름은 삼행시라고 했는데 제 이름은 삼행시 지으라고 했거든요. 지난주 문제가. 근데 한 명 친구 저한테 보냈어요. 카톡으로. 아주 멋지게 굉장히 딱 마음에 다가게 보낸 친구가 있었습니다. 감사하고 이번 주 문제입니다. 영통 영덕 성당으로 새롭게 부임하시는 신부님의 이름과 세례명을 쓰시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거를 답은 주보 간지 보면 나옵니다. 네. 그거를 쓰셔서 우리 친구들 써서 선생님께 보내면 될 것 같아요. 또 오실 신부님 이름도 알아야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 사진 너무 이게 뽀샵된 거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laughs> 그렇게 <laughs> 다가옵니다. 아무튼 감사하고요. 우리 한 주간 또 이번에 본당에서는 또 교체가 일어나고 뭐 적응하기도 힘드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 이런 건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시고요. 또 새로 오신 신부님하고 기쁨의 공동체로 더 발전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모두 일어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 강복하소서. 아, 그리고 아까 교사들 잘했습니다. 우리 지난 영명주일 이후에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아주 둘 다 굉장히 잘했고 그거 꼭 말해주고 싶은데 깜빡했어요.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가정의 주보이신 성 마리아와 성 요셉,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 안에 복된 한 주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지금 신부님과 사진을